요새 세탁기에 치약 넣으시죠? 위험합니다. 일. 거품 폭발. 치약은 세탁세제보다 거품이 훨씬 많아 세탁기가 넘쳐요. 이. 표백제 and 불소. 불소와 표백 성분이 옷 색깔을 변색시키고 얼룩을 남겨요. 삼. 세탁기 손상. 화학 성분이 고무 패킹과 금속 부품을 손상시켜 고장의 원인이 돼요. 사. 세제와 다른 pH. 치약은 불균형한 성분이라 세탁 효과도 없고 세탁력 저하. 그렇다면 왜 쓰라고 했나요? 표백효과 착각, 옷이 더 하얘질 것 같다 라고 착각한 경우. 세정력 과대평가, 입안의 찌꺼기, 플라크 닦아내듯 세탁할 때도 강력하게 때를 빼줄 것이라 믿은 경우. 잘못된 팁, 일부 블로그나 영상에서 세제 없을 때 치약으로 대체 가능이라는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퍼짐. 사실상 과학적 근거는 없고 오히려 세탁기와 옷에 해로워요. 세탁은 꼭 세탁 전용 세제로만 하세요. 좋아요, 알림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